아래 사람들이 좋은 아이디어 가져오겠지? 중간 관리자는 아, <laughs> 아, 씨벌, 이 프로젝트 언제 폭파되나. <laughs> 보고용 자동으로 만들자. 어, 이제, 이제 제일 밑에 이제, 이제 대리 주임 사원급은, 사원은, 사원은 어? 일 안 시키네? 개꿀. 이런 사이클로 일 년 지나면 몇십억, 몇백억 들어간다는 거예요. <laughs> 이런 사이클로. 어, 이게 지금, 어, 들어간다는 거야, 돈이.